이 ACTORS' HOUSE 조진웅 배우 편을 준비를 하면서 썼던 짧은 문장이 있는데요. 곰처럼 우직하게, 칼처럼 날카롭게, 뱀처럼 유연하게 끝까지 달려가는 뚝심의 배우 조진웅이라고 썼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정말 그 앞에 그 문장의 그 곰처럼 우직하게라는 그 말은 뭐 조진웅 배우의 이름에서 좀 연유하는 부분도 있기도 하지만 시그널의 이재한 형사나 추노의 한성, 뿌리 깊은 나무의 무율, 암살의 속사포 같은 그런 우직함, 든든함, 인간미 이런 게 바로 조진웅 배우의 사실은 사람 조진웅과 가장 좀 닮아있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동시에 조진웅이라는 배우를 통해서 보여지는 이 캐릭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사람에 대한 믿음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는 역할들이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음, 틀렸습니다.
뭔가요?
뭐가 틀렸냐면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오히려 더 저는 어, 그렇죠.
연기 굉장히 잘하시네요.
저는 배우잖아요. 근데 어, 왜 에, 틀리냐라고 얘기를 했냐면 사실은 제가 그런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그 캐릭터의 성정을 배우고 삽니다. 예, 그것이 크고요. 아, 이런 캐릭터를 안 만났으면 그냥 배우 조진웅이라는 사람이 인간, 한 인간으로서는 그닥 그렇게 뭐 저기 한 느낌은 없을 거예요. 굉장히 성격도 급하고 뭐 이러이렇고 뭐 그닥 좋은 성격도 아니고 술 많이 먹죠. 늦게 들어오고 뭐 이게 뭐겠습니까? 그러나 제가 <laughs> 그러면서
아, 친구들한테 좋은 성격 같은데요.
예, 예, 예.
<laughs> 집에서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요.
어, 그리고 후배들한테 까칠하고, 예, 뭐, 그 실제로 저는 어떤 후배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선배 저 연-, 이제 연기가 너무, 음, 생활도 어렵고 해서 연기를 그만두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그럴 때 이렇게 따뜻하게 위로해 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건 나한테 전화하면 안 됩니다. 나는 포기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다른 선배한테 한번 얘기해봐. 그거 끊었어요. 예, 그 얼마나 상처가 됐겠어요. 근데 그게 저로서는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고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떤 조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제 그러면서 제가 맡아온 캐릭터들의 어떤 신념들을 저도 그런 성정들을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그렇게 한번 살아볼까 하고, 어, 굉장히 노력을 하는 편이라서, 어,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되었다. 전 그런 성격이나 그런 감정이 되지는 않습니다. <laughs>